예수께서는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. 상처난 우리 곁으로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의 죄와 아픔을 지셨습니다. 우리는 그 은혜로 살아난 사람들입니다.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물어야 합니다. 저 사람이 내 이웃일까 대신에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. 내가 그들의 이웃이 되겠습니다. 결국 이 비유는 사랑의 대상을 규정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사랑의 주체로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초청입니다. 자격 없는 우리에게 이웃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따라 이제는 우리도 이 땅에 상처 입은 자들의 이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그러므로 오늘 메시지를 듣고 삶의 현장에서 우리 모두가 말씀을 아는 사람으로 멈추지 않고 말씀을 살아내는 사람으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. 이를 행하라, 그리하면 살리라. 주님의 이 명령이 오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를 주님의 향기로 채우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